차원이
자, 8번 별표. 이거 어렵다. 이게 제일 어려워.
아, 평균.
세 번까지 이렇게 봤고 네 번째 아직 안 봤어. 그치?
네.
그래서 네 번째 본 시험을 얼마인지 모르니까 X점이다. 이렇게 얘기를 합시다.
음,
그러면 89점이랑 85점이랑 82점이랑 X를 더해서 얼마로 나눠?
4.
그치, 4로 나눠. 이게 평균이지?
네.
근데 그 평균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? 평균이 87점 이상이 되려면, 이게 평균이 87점 이상이 되려면 푸는 거지.
87점 이상.
됐어요? 그럼 얘는 4를 이쪽으로 곱합니다. 그럼 이거 다 더하면 얼마냐? 240에다가 11에 16, 256. 256 더하기 x 4배 하면 32에다가 7, 4, 28, 3, 4, 8이 되나요?
64.
말이 안 되는데? 100 몇 점이 되는데?
네?
<laughs> 아, 더하기가 왜 이렇게 안 되냐? 나 7, 16, 8, 3, 24. 이거 맞는데?
나 없어.
이건 맞지 않냐?
왜?
네.
이 4배가 잘못됐나? 7, 4, 28, 8, 4, 32.
저 4로 안 나눠요?
4 곱했잖아. 4를 여기다 곱했잖아.
저쪽에
87 곱하기 4.
아,
잘랐지 깜짝 놀랐다.
빨리 해봐. 8, 4, 32, 7, 4, 28.
맞아요.
맞아요. 300.
348번.
3, 4, 8 맞아?
네.
아, 아니구나. 이게 넘어가면 100이 안 넘는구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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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 얘들아, 그럴 수도 있지.
<laughs> 그래, X. 그래, 92 나오냐? 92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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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자, 92점 이상 받아야 됩니다. 아, 그럴 수도 있지. 내가 산수 안 되는 거 어떡해.
맞아, 그럴 수도 있지. 사람인데. 너무하다.
그리고 원래 이거는 평균에서만 할 수 있는 편법이거든요.
편법이요?
이게 무슨 어떻게 하는 거냐면, 이게 쉬운 게 뭐냐면 평균이 87점이잖아.
네,
그러니까 얘는 어때? 2점이 남지.
네,
얘는 2점이 모자르지.
네,
얘는 5점이 모자르지.
네.
그럼 얘는 5점이 남아야 돼. 이게 다 더해서 0이 돼야 되거든.
음,
아,
그러면 얘는 87보다 5점이 많으니까 몇 점? 92점. 이렇게 되는 거야.
한번 다른 거 해볼까?
이게 평균에서만 할 수 있는 일이야.
할 게 없다.
개콜인데?
평균에서만.
이 되나?
아씨, 뭘 해보는 건 또 뭐야? 날 의심하는 거야?
해보면 안 돼요? 아니, 아니, 그냥 이게 아니에요.
해봐.